안녕하십니까. 올해 단국대학교 서경대학교 예비합격, 한세대학교 최종 합격한 주액터스 9기, 10기, 11기, 뭐 아무튼 고가연입니다. 아, 이제 한 달만, 방학 특강만 한 달만 열심히 하자 하고, 그 다음에는 아, 이제 수시까지 한 달만 열심히 하자. 수시 끝나고는 아, 이제 정시까지 한 달만 열심히 하자. 이거를 계속 한 달만, 한 달만, 한 달만. 아, 한 달도 그렇게 이거 맞고 싶은 거 못 참아? 이런 생각. 한 달만 이거 빨리 못 나와? 이런 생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10시 30분에 알바가 시작을 해서 정신을 차렸는데 11시가 이미 넘은 거예요. 갑자기 찬진쌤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아, 이거는 다 떨어진 거다. 이렇게 하고, 네, 여보세요? 이렇게 했는데 찬진쌤이 갑자기 막 화를 내시더라고요. 한세대 미친 거 아니야? 이렇게 하셔가지고, 헉, 쌤 저 붙었어요? 이렇게 하고 바로 확인을 하고 이제 알바하면서 계속 두근두근 거려서 실수를 좀 많이 <laughs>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제가 이제 비대면 영상 찍을 때 합격 영상 찍는 것처럼 밝게 해라 이렇게 하고 영상 찍었던 게 진짜 어제 같은데 이렇게 합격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입시를 하면서 현역 때는 제가 뮤지컬과를 약간 쓰고 싶은 마음은 있었는데 약간 자신감도 없고 그래서 뮤지컬과를 못 썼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아, 나 진짜 뮤지컬과 쓸 거야 하고 왔던 건데 이렇게 뮤지컬반도 만들어지고 막 주에 3일 동안 뮤지컬을 할 수 있고 그래서 모든 선생님들이 뮤지컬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셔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 진짜 매우 만족! 마지막 이렇게 딱 보여지는 모습까지 다 따로따로 준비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그런 저희 뮤지컬에 대한 이런 갈증을 딱 풀어주셔서 너무 만족했습니다. 본관, 별관, 그리고 여기 압구정 캠퍼스까지 저희 학생들이 이렇게 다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고 촬영까지 딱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돼 있어서 내가 연습하고 싶을 때 계속 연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또 주액터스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뮤지컬과 가고 싶어? 주액터스로 와!
저희 정시 때 같이 함께했던 현일쌤 그리고 선호쌤, 저를 놓지 않고 이런 부분을 해라, 이런 부분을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또 뮤지컬과에 이렇게 합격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또 아버지 같은 <laughs> 찬진쌤이 있어서 또 이렇게 마음 편히 학원을 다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저희 담임쌤 혜림쌤 하루도 빠짐없이 저랑 대화해주시고 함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대배우가 돼서 선생님한테 초대장을 10장씩 뿌릴 수 있는 그런 날까지 쌤과 함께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!